사랑하는 여러분, 구주가 나셨습니다. 그분은 곧 그리스도이시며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었고 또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창조 때에 그 모습 그대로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성탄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감사하고 축하하는 날입니다. 구세주의 탄생의 기쁨을 잘 간직하고 빼앗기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 어떤 것에도 그 기쁨과 그 희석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 성탄절에 간직해야 될, 그러니까 잊지 않아야 될, 잘 마음에 간직해야 될 단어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그 단어는요, 기쁨입니다. 성탄절은 누가 뭐래도 기쁨입니다. 기쁜 날이지요. 천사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을 전했습니다. 밤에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찾아와서 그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고 또 아름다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났지요. 그런데 그것을 본 목자들, 그것을 경험한 목자들은 무서웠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크게 무서워했습니다. 우리 8절에서 9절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무서웠겠죠. 영광의 빛 앞에 아마 두려움도 있었겠지요. 생전 처음 보는 것, 생전 처음 경험하는 것이니까 거기에 따른 무서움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천사가 무서워하는 목자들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 목자들이 처음이라서 잘 몰라서 무서워했던 그것이 결국 큰 기쁨이었다고 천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목자들에게 비춰졌던 그 영광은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웠던 그것은 큰 기쁨이었습니다. 목자들이 몰랐습니다. 큰 영광의 빛을, 그게 영광의 빛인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알고 나니까 그것은 정말 큰 기쁨이었습니다. 구세주가 이 땅에 왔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알고 나니 그것은 온 세상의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기쁨이 되는 것이지요. 내가 지금 어려워하고 힘들고 하고 두렵고 캄캄하고 낯설고 또 무서운 것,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를 때는 무서움이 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을 믿으면 그것은 큰 기쁨이 됩니다. 단지 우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것일 뿐입니다. 모를 때에 무서운 것이지요. 알면 기쁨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는요, 무서움, 두려움, 이게 아닙니다. 오히려 함께 하신 기쁨, 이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을 하나님이 어렵게 만들고 심판하고 정죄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기쁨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을 베푸시기 위하여 오셨기에 우리에게 늘 기쁨을 주십니다. 성탄절이 바로 그래서 기쁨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큰 기쁨의 소식, 이 기쁨이 바로 성탄절이고 아기 예수의 탄생의 소식은 그래서 큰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기쁨이 세상 그 어떤 것에 희석되지 않도록, 아니 희석되도록 가만히 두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많은 문화들은 성탄절을 교묘하게 어떤 다른 이벤트를 위한 로맨틱한 시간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또 다른 큰 어떤 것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희석시켜버리고 우리의 기쁨을 희석시켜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그렇게 우리의 기쁨을 희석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기쁨을 우리는 받아 누려야 하고 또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믿는 자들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합시다. 비판하고 그냥 안타까워하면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쁨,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은 돈이나 물질이나 어떤 큰 것이 우리의 기쁨이라고 가르치고 알려줍니다. 그런데 거기에 희석되지 맙시다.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생각해 보십시오. 참 기쁨이 무엇인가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그 세상에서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참 기쁨은 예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기쁨이 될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로워지고 기뻐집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여러분의 삶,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기쁨으로 가득하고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기쁨으로 힘을 얻어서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성탄절에 간직해야 될 단어는요, 구주입니다. 구주, 구원자, 구세주, 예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세이비어라고 합니다. 조금 더 다가오죠. 세이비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 그분은 예수님 한 분이지요. 우리를 구원해 줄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주인공이 예수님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지요.
예수님이 구주입니다. 11절 보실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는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찬송가 85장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구주를 생각만 해도 좋은데 주님을 다시 뵈올 때, 만날 때를 생각하면 너무 좋다라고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가끔 제가 부르는, 혼자서 부르는 찬양이기도 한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구주님을 생각만 해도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께 속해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성탄절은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우리 구주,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죄악 가운데의 삶에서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삶의 모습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의 자리, 아픔의 자리, 슬픔의 자리, 실패의 자리, 미련의 자리, 그곳에서 세이비어, 구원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는 법이 없으십니다. 세이비어, 구주십니다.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구원자, 구주, 세이비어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세 번째 단어는요, 표적입니다. 표적이라고 하니까 조금 당황스럽진 않으시겠지만 생소하시죠? 표적. 네, 거룩한 단어가 아니라서 조금 생소하게 들릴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아닙니다. 12절 한번 보실까요? 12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표적, 즉 사인, 신호라는 말이지요. 상징이라는 말입니다. 신호, 아시죠? 신호.
우스갯소리로 연인들이 이렇게 친구들이 있을 때 서로 막 이렇게 막 사인하고 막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막 이렇게 사인, 자기네들만의 사인 하잖아요. 그 사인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표적이라는 겁니다. 신호라는 것이지요. 성탄이, 아기 예수의 탄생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다는 그 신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신 신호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는 것, 그것이 바로 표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 한번 보십시오. 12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신호였습니다. 십자가의 사역이 시작되었다는 하나님의 신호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늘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신호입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표적이고 신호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전해야 그렇기에 우리는 이것은, 이 사실은, 성탄절 이 사실은 우리가 전해야 될 자랑거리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신호, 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호를 인해서 마음의 평안도 얻고 기쁨을 가지고 또 함께 하신다는 용기를 가지고 또 자랑스럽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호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확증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신다는 것을 또 표현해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또한 주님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지요. 성탄절 어떻게 보내시고 계시고 어떻게 보낼 계획이십니까? 그 계획 속에 하나님께 우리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신호에 우리가 반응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사들이 이렇게 아기 예수의 탄생을 찬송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14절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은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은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이었고 우리에게는 평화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더 성탄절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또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세이비어, 구원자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인, 하나님의 표적을 마음에 품는 성탄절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쁨, 구주, 표적, 이 세 가지를 마음에 품고 주님의 그 사랑하심에 답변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탄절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탄생한 이 성탄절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또 그 사랑에 감격하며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의 신호에 응답하며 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둠과 실패와 절망은 하나님의 것이 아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자부심이 있음을 우리가 늘 알고 용기 내어 힘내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린 우리 그루터기 식구들 모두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득하게 하시며 또 건강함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